인간의 법은 죄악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랑의 법은 자유와 화평과 평화를 만듭니다. 알이랑천손민족 사람답게 살자 뿌리운동, 한국인의 정체성은 뿌리운동에서 실패했습니다. 사람답게 살기 운동을 산속에서 전개해야 합니다. 우리 민족은 선조 동부 이불 민족입니다. 홍익인간 재세이하 정철회인 경로유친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부모님께 효도하고 형제간에 유의하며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합니다. 우리나라의 건국자는 다른 세계의 여러 나라는 칼이나 무기로 다른 민족을 정복하고 죽이고 식민지 정책을 펼쳤지만 우리 한민족 천손민족은 5,000년 역사의 기간 동안 998번의 외침에도 분여자와 일병들과 군인들이 방어로 막아냈고 다른 나라를 침범하고 배타성이 없는 정과 사랑이 많은 하늘의 선민 천성민족으로 홍익인간 재세이하로 널리 세상을 이루겠습니다. 하늘을 두려워하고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민족, 흰옷을 입고 하늘의 뜻을 땅에서 앞장서 이루는 하늘의 천성대성입니다. 삼국유사 고구려의 동명성왕은 나는 단군의 아들이었다. 부여를 계승한 아들도 나는 단군의 아들을 계승했다. 일국 성향은 나는 선민의 아들이다. 이 말은 단군의 아들입니다. 사도행전 23장 1절에 보면은 형제들아, 오늘날까지 내가 범사에 양심을 따라 창조주 하나님을 섬겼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양심은 거듭나지 않는 사람의 양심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성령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영혼육이 거듭난 양심입니다. 돈에 매매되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고 나침반이 동서남북을 가르치듯이 죄를 죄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양심입니다. 하늘 먼저 부끄럼 없이 양심에 거리낌이 없는 사람은 지금 죽더라도 담대히.
계신 조합원 각 지부